오, 많이 붙었다. 500 정도만 더 먹는다고 하네요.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고 펌핑하게. 지금 오늘 아침 몇 킬로 했어?
오늘 아침에 90, 95.8, 96 요 정도 나왔네.
사이즈는 전혀 안 줄었는데.
네, 그냥 이렇게 안 줄었어요.
사이즈 전혀 안 줄었어. 허리가 얇아지니까 등이 더 돋보이네.
음.
그러니까 이게 체중이 한 90, 한 7이 좀 무너지니까 이제 허리가 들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더 빼야 되죠.
이제 이런 데도 보는데 엉덩이 밑에 한번 이렇게
네.
음.
찝어보세요. 엉밑살.
여기요?
응.
어.
힘 줘봐. 아무리 physique지만 그래도 요 정도는 더 빠져야 되는 거예요. 찝어보세요.
음.
네, 그 정도.
음. 음.
그러니까 지방 상태, 커팅 상태를 제일 판단하기 쉬운 게 엉밑살.
음.
그러니까 엉덩이 밑에가 어느 정도 남았나. 복근은 괜찮고.
연습 많이 했어요.
아예 이러고 살았어요. 힘 주고 진짜 계속.
야, 근데 이 친구가 살면서 복근 갖고 고민할 거라고 생각했겠냐고. 근데 어떻게 뭐 physique 선수들이 다 그러니까.
네.
시합복은 어떤 색깔로 하기로 했어요?
아, 안 그래도 그거를 좀 조언을 구하고 싶었어요.
네. 네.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네.
저희가 작년에 시합이 좀 잘 안 풀렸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예 비교되게 작년에 했던 거가 있고, 이건 아예 새로운 거.
검은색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검은색 잘 어울. 근데 이게 약간 작다고 해서 한번 입은 거 봐주실 수 있어요?
예. 그 정도에서. 괜찮네요. 펌핑이 어느 정도 올라오는지 한번 볼까요? 차이를?
네.
일단은 그 펌핑 전에 포징을 한번 잡고 한 세 가지 정도만.
네.
그리고 펌핑 끝나고 나서 한 세 가지 정도 잡고.
그래서 여기서
그렇지! 역시 복근은 됐네. 역시 복근 됐네.
아, 이러고 살았어요 진짜. 그리고 이제 거울 보고 연습하면 이게 또 안 될 수가 있어가지고 옷이 위에 덮은 상태에서 일단 자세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까서 보고 이랬거든.
밀어내면서 여기를 이렇게 들어. 여기만. 요걸. 후. 그렇지. 후. 더. 그렇지.
후.
이게 지금 보면은 이 바디가 지금 맞잖아요. 이것만 봐도 작년보다 훨씬 살이 빠진 거예요.
빠진 거야. 그때 꽉 껴가지고, 네.
이게 안 들어갔어요.
이게 잘 안 잠겼거든요.
이 허리가?
네.
네.
아, 쭉. 그렇지. 둘, 셋, 넷. 짜고, 짜고, 짜고. 오케이. 쭉쭉 밀어. 쭉 더 밀어야 돼. 끝까지 써, 힘. 내가 컨트롤 할 테니까 너 힘만 써. 계속 그렇지. 오케이. 그래갖고 이거 지금 숨 차지? 펌핑을 엄청 시킬 거거든. 그래서 내가 이걸 준 거야. 마시라고. 산소 이거 고농축 산소여갖고 숨찬 게 좀 해결돼. 그러니까 오늘 아니더라도 펌핑할 때 다시 중간중간 마시게 해줄 테니까 위도 잡아. 가슴까지 같이 짜야 돼. 그렇지. 팔꿈치를 모으면서 끝에서 가슴까지 같이 짜. 셋. 내릴 때 버텨. 내가 내릴 거야. 거기서 올라가자. 하나, 둘, 짜, 짜. 바로 잡는 거야. 쭉쭉 눌러. 그렇지. 더 눌러. 둘, 그렇지. 짜, 셋, 넷, 아홉. 오케이. 잠깐 쉬고.
형님도 같이 힘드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같이 힘들지. 펌핑 요원이 제일 고생해.
심지어 다음 주에 대회신데.
아니, 저 끝나보니까 상관없어. 네가 이제 중간중간 나한테 펌핑할 때도 얘기를 해줘야 돼. 많이 올라왔어요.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 우리가 눈으로 보지만 네 느낌하고 또 다르거든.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위로, 위로, 팔꿈치 위로. 하나, 둘, 셋. 더. 나한테 저항해. 올 때 나한테 저항해. 올 때 가슴 힘. 그렇지. 가슴 힘. 가슴 힘 줘야 돼. 그렇지. 가슴 힘. 오케이. 물 마셔.
우와.
조금 더 마셔.
우와.
확 올라오네.
진짜.
지금 땀 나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돼. 땀 안 날 거야, 시합날. 시합날 제일 좋은 상태는 우리가 봤을 땐 땀 절대 안 나는데 너는 땀 나는 것 같을 때. 그리고 이마에서만 송글송글 맺추는 상태. 그 정도가 제일 좋아. 다섯, 여섯, 일곱, 둘. 내릴 때 가슴 힘. 셋, 넷, 가슴 힘. 10개 더. 하나, 둘, 셋, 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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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물 마셔. 조금씩 마셔. 입 안 마르네? 차이 확 나죠?
네. 차이가 많이 난다.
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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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힘. 넷, 둘, 셋, 둘, 셋. 살짝 가슴 들면서 아홉, 열, 넷, 다섯, 힘. 계속 줘. 계속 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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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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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눌러서. 누르면 돼. 그냥 마시면 돼.
오, 효과 있는 것 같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넷, 다섯. 오케이.
와.
하나. 돌려. 둘. 돌려야지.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당겨. 하나, 둘. 더 돌려. 팔꿈치 쪽으로. 셋, 다섯. 오케이.
와.
그러면 올라왔지. 이렇게 좀 다
어.
거대해졌네.
와. 아.
이렇게 해서 뒤에를 쪼여보여? 이걸 다 기억해야 돼. 그러면 사인이 맞아야지 너랑 나랑 펌핑을 금방 할 수 있어. 근데 내가 가갖고 시합장에 설명할 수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지금 잘 기억해야 돼. 확 당겨 있는 힘껏. 그래 버텨. 그렇지. 버텨. 쫙 당겨서 그렇지. 여덟 뻗었다가 아홉, 열. 당겨. 전거근이랑 같이 당긴다고 생각해. 더 숙였다가. 아따 이거 높으니까 힘드네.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쭉쭉 더 찢어서 눌러. 눌러서 힘주고, 눌러서 힘주고. 그렇지. 셋, 넷, 오케이. 딴 데는 거의 본 것 같고. 푸시업. 일곱. 왜 가슴을 마지막에 시키냐면 이 친구 혼자 무대 뒤에 있을 시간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다른 데를 다 올려서 무대 뒤로 보내면 혼자 가갖고 마지막에 푸시업을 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기억해. 내가 요렇게 좀 전처럼 해갖고 올릴 거야. 재원이랑 같이. 그러면은 너는 무대 뒤에 가서 쉴 게 아니라 푸시업이라도 계속 하고 있어야 돼. 저 캔 들고 가서 마지막에 올라가기 전에 저걸 좀 마시고 호흡을 진정하고 올라가. 그러면 돼. 지금 딴 데는 거의 다 올라왔을 거야. 그치? 느낌이 어때?
느낌 지금 빵빵해요.
빵빵하지? 수평으로도 하고 10개만. 하나, 다섯, 여섯. 그대로 내려가. 스파이크 하듯이. 하나, 쭉 뒤로, 뒤로 밀어. 뒤로, 뒤로, 둘, 셋, 더 밀어. 넷, 오케이. 좋아. 그렇지. 오.
그렇지. <laughs> 후! 그래. 됐다?
이렇게 하고 나가려고 그래. 만약에 여기 너무 짧다 싶으면은 가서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잡고 잡고 그 다음에 똑같이 눌러서
그런 거 좋다. 백은 원체 좋아하는 거니까. 됐어. 아이고, 잘 됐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좋아. 다음 주에 이거보다 20%는 더 올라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장담한다.
밴딩 로딩 확실하게 걸어서 오겠어요.
확실하게 되면은 이거보다 더 올라올 거고, 수분이 빠지고 더 수분을 밀어넣을 수 있는 상태가 되면 더 올라올 거고.
네.
그리고 이번에 밴딩 할 때는 아, 이게 밴딩 걸린 느낌이구나 라는 걸 한번 느꼈어요. 진짜 마지막 날 되니까 유산소 할 때 마지막에 체온 조절도 좀 잘 안 되고 약간 진짜 약간 멍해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다음 주는 대신에 유산소를 조금 강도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사이클 같은 종류보다는 인클라인 러닝머신이나 아니면 인클라인이나 아니면 계단도 속도를 좀 높여서, 그러니까 강도 있는 유산소를 웨이트 한다고 생각하고, 하체 운동은 안 하겠지만 하체 운동을 웨이트 트레이닝처럼 유산소를 타갖고 해버리라는 얘기.
저번 주부터 했어요. 이번 주부터. 네. 네.
밴딩 때는 유산소를 해야지 글리코겐 소비가 가장 빨라요.
음.
웨이트보다. 어쨌든 우리는 극한의 상황으로 기아 상태로 몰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이게 힘 잡고 있거든요, 평상시에.
그러니까 앞으로 했을 때는 괜찮은데 옆으로 이렇게 했을 때가 한 번만 더 봐주시면 안 돼요? 거울 안 보고 선수님 여기 계시고 한번 해봐.
그래서 이 느낌이 이게 맞나? 봐봐.
더, 더, 한 번에 세게. 한 번에 세게 후 뱉어버려.
요 정도야. 이 정도 느낌이면 돼요.
그 정도로.
응. 지금 좋아.
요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아.
그리고 형 생각인데 여기가 뒤로 빠져 있는 게 아니라 더 앞으로 밀리고 원래대로 자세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잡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래서 앞에 힘이 더 들어오게. 다시 잡아봐. 허리가 더 숨겨질 것 같아갖고 거기서 살짝만 앞으로 밀면서, 그렇지. 더 밀고 살짝만 뒤로, 복근 후!
더.
더, 그거부터 조금만 더.
어.
오케이. 후 잡고 그렇게. 약간 이쪽으로 더 기대주는 거예요. 사선으로. 사선. 그렇게 해주면은 더 버텨주는 축이 생기죠. 지금 라인 이쁘잖아요. 거기서 지금 라인 이쁘잖아요.
응. 어, 네.
약간 밀려주란 얘기. 그러면은 더 이뻐.
이거 연습해서 감 익혀놓을게요.
음.
그게 더 이쁘잖아요, 라인이.
네.
더 한 번에 후 당겨버리고.
어.
그렇지.
그것만 좀 신경 써주세요. 한쪽으로 살짝만 기대주면은
네.
왼쪽으로.
다음 주엔 계속 연습할 거니까.
오케이.
그럼
그래도 저번보다 많이 좋아졌지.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지. 작년 영상 보세요.
네.
그리고 입장할 때 바닥 안 봤으면 좋겠고.
예.
아, 네.
예, 여긴 이게 많아가지고.
딱 저 뒤에 딱 들어오잖아.
네.
그럼 재수 씨가 소리를 질러 여기 봐! 그러든가 나 여기 있다고 손을 흔들고 사인을 맞춰서 들어오면서 재수 씨를 보면서 들어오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입장할 때 그런 느낌으로 약간 건들대면서 내가 우리 와이프한테 그 사랑 고백하러 간다는 생각으로 좀 이렇게 즐겁게 나오라는 얘기지.
장, 어. 네. 어, 어. 예쁘다, 예쁘다. 좀 더 빼봐. 어, 어, 네.
절로 기대니까 더 이쁘죠.
이쪽 발에 힘 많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어.
그렇지.
아니, 작년에는 이게 오빠가 너무 자신이 없으니까 계속 복근을 이렇게 막 아래를 계속 보는데.
우리 물속에 들어가면 정신이 안정된 사람들이 잠수를 오래 한다고 하잖아요.
네.
숨도 오래 참고.
음,
마찬가지 무대에 올라갔는데 작년 같은 경우 영상을 보면 몸도 불만족스럽고 긴장했어.
음. 네.
처음 무대야.
음.
막 이게 복잡하고 펌핑도 했어. 그러니까 숨이 너무 찬 거야.
아, 맞아요.
네. 호흡이 여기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를 오면 줘야지 한 거예요.
어, 음,
일단은 1차적으로는 올라가기 전에 마셔서 최대한 안정을 시키고 호흡을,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 펌핑이 너 지금 이 정도 이상 올라오면 너 자신감 있게 올라갈 거라고.
네.
음.
지금 정도 하면
그러니까 확실히 달라.
그러니까 훨씬 호흡도 안정될 거고 여유로울 거라고.
진짜. 좀 뻔뻔하게 해주세요. 내가 제일 잘났다. 이렇게.
그걸 연습을 시키세요. 그리고 내가 센터에서 그때 맨 처음에 왔을 때 주문했던 게 좀 센터에서 쭉 건들건들 대면서 걸어 다니는 거 연습 좀 하라 그랬었거든.
<laughs> 네. 네.
약간 리듬 타면서 다니듯이.
네.
입장할 때만 이뻐도 사람들이 확, 아, 저거 틀리구나 느낄 거거든.
네. 음. 그리고 자신감이 있으면 더 빛나는 것 같아. 좀 건방진 느낌으로.
근데 기호가 저번에 그랬잖아요. 나는 몸이 만약에 펌핑도 올라오고 몸만 되면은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네. 어,
옛날에 머슬마니아 할 때는 그렇게 했어.
맞아. 근데 그때는 부담이 없었잖아. 근데 지금은 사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54만이 보고 있는데 지금.
밴딩 확실히 더 잘하고
음,
그러니까 수분 밴딩
로딩을 쌀밥으로 잘 걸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하고 그 B1 앵글을 로딩을 걸면서 잘 채워넣고 수분을 잘 빼내면 우리가 시합날 로딩 걸린 거랑 수분을 밀어 넣어서 확 지금보다 펌핑이 20%는 더 올라올 거라는 거. 그리고 지금 좀 어깨 사이드랑 가슴은 덜 올라온 거예요. 지금 아까 기준으로 봤을 때 조금 덜 올라왔어요.
음,
지금 오늘은 내가 너무 힘들어갖고 나도 힘드니까 내가 혼자서 케어를 했잖아.
음.
네.
근데 아마 재원이랑 교대로 펌핑을 시켜줄 거야. 그럼 넌 죽는 거야.
와.
우리가 말짱해지니까. <laughs> 더군다나 나 시합 끝나고 이틀째니까 영양 상태 좋을 거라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른 거는 밴딩만 잘.
네, 알겠습니다.